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노팅엄 vs 맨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노팅엄 우드는 제공권이 강하고 볼을 지켜내는 능력이 있지만 주변 지원이 늦다. 허드슨 오도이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로 공격 루트를 열지만 중앙 연결이 매끄럽지 않다. 깁스 화이트는 하프 스페이스에서 창의적인 패스를 시도하지만 전방 옵션이 고립되면 효율이 떨어진다. 노팅엄은 탈압박 시 미드필더 간격이 좁아 상대 압박이 들어올 때 볼순환이 막힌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맨유 마테우스 쿠냐는 전방에서 폭넓은 움직임으로 압박의 첫 트리거를 담당한다. 그는 상대 빌드업 방향을 차단하면서 수비의 첫 라인을 흔드는 역할을 맡고 있다. 마운트는 중앙에서 압박 타이밍을 조율하며 순간적인 방향 전환으로 탈압박 루트를 읽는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하프라인 근처에서 전환 패스와 롱패스로 공격 전환의 연결고리를 만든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맨유 승 노팅엄은 탈압박 시 간격 관리가 부족하고 압박 저항력이 떨어지는 구조를 보이고 있다. 반면 맨유는 마운트와 쿠냐의 압박 조율로 경기의 리듬을 조정하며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전환의 중심을 맡는다. 이 경기는 압박 타이밍과 탈압박 정밀도에서 결정적인 차이가 존재한다. 결국 맨유가 강도 높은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실리 있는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 AT마드리드 vs 세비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마드리드 그리즈만은 전방에서의 연계 능력과 순간적인 위치 선점으로 공격 전개를 이끌며 세컨드볼 상황에서도 볼을 따내는 집중력이 탁월하다. 줄리아노 시메오네는 왕성한 활동량으로 상대 수비 뒷공간을 지속적으로 흔들고 압박 타이밍을 통해 상대 빌드업을 끊는다. 파블로 바리오스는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볼 회수 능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공격과 수비의 연결고리 역할을 완벽히 수행한다. AT 마드리드는 후방에서부터 짧은 패스로 라인을 끌어올린 뒤 측면과 중앙을 번갈아 공략하는 유연한 전술을 구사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세비야 이상 로메로는 역습 전개 시 스피드를 살리지만 볼 간수 이후의 의사결정이 불안정하다. 알퐁 곤잘레스는 이선에서 패스를 분배하지만 압박이 들어오면 쉽게 방향 전환이 막힌다. 바르가스는 좌측 측면에서 돌파를 시도하지만 크로스의 완성도가 일정하지 않아 득점 연결률이 낮다. 특히 세컨드볼 상황에서 집중력이 떨어져 경기 후반 점유율이 급격히 하락하는 경향을 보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마드리드 승 AT 마드리드는 후반으로 갈수록 전방 압박의 강도와 세컨드볼 반응 속도가 살아난다. 세비야는 체력 저하와 전환 지연으로 인해 경기 후반 대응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결국 이 경기는 AT 마드리드가 압박 템포와 집중력의 차이로 홈에서 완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3경기 아약스 vs 헤이렌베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약스 베호르스트는 제공권이 강하고 상대 수비 라인을 등지고 플레이하며 공격의 중심축 역할을 맡는다. 라울 모로는 빠른 판단력과 순간적인 인터셉트 감각이 탁월해 전방 압박에서 경기를 끌어올린다. 그는 하프라인 근처에서 상대 빌드업 타이밍을 예측하고 끊어내며 즉각적인 역습으로 연결하는 능력을 지녔다. 스티브는 이선 중앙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짧은 패스로 공격 리듬을 살린다. 이 조합은 짧은 패스 전환과 압박 유도로 상대 빌드업을 끊는 데 초점을 맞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헤렌벤 중앙 미드필더 간격이 좁고 수비 라인과의 거리도 짧아 압박에 취약하다. 벤테는 피지컬을 활용해 공을 지켜내려 하지만 주변 지원이 늦어 볼 순환이 막히는 경우가 많다. 메르벨트는 볼 운반은 가능하지만 압박이 가해질 때 빠르게 측면으로 빼주는 선택이 적다. 반 오베레엠은 패스 시야는 넓으나 라인 간 간격이 좁아 옵션이 한정되는 문제를 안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아약스 승. 아약스는 라울 모로의 전방 압박을 중심으로 전술 리듬을 완성해가고 있다. 반면 헤렌벤은 빌드업 간격이 좁고 전개 루트가 제한적이라 압박 한 번에 흔들리는 장면이 잦다. 결국 경기의 주도권은 압박 성공 타이밍과 전환 속도에서 갈릴 것이다. 아약스는 홈 이점과 전술적 완성도를 앞세워 실리 있는 경기 운영으로 승리를 잡을 가능성이 크다. 4경기 PSG vs OGC 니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PSG 뎀벨레는 우측에서 폭발적인 스프린트와 드리블 타이밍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든다. 바르콜라는 좌측 하프스페이스에서 공을 받아내며 짧은 템포의 연계 플레이를 통해 리듬을 만든다. 파비안 루이스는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2차 전진 패스로 전환 속도를 끌어올린다. 이들의 삼각 구도는 단순한 공격 전환이 아니라 하프라인부터 압박을 트리거로 삼는 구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니스 케빈 카를로스는 중앙에서 버티지만 주변 지원 간격이 짧아 압박 한 번에 루트가 끊긴다. 보가는 개인 기술로 탈압박을 시도하지만 압박 타이밍이 빠른 팀을 상대로는 영향력이 제한된다. 부다위는 이선에서 전방으로 전진하며 라인을 넓히려 하지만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자주 빼앗긴다. 결국 압박 구간에서 한 번 루트가 막히면 300의 좌우 간격이 벌어지고 수비 전환이 늦어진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PSG 승. 파리 생제르맹은 압박의 타이밍과 세컨드볼 전환 속도에서 리그 내 최상급 완성도를 보인다. 니스는 탈압박 간격이 좁고 압박 타이밍을 버티지 못해 하프라인 근처에서 흐름을 자주 내준다. 결국 파리의 전방 압박이 경기의 방향을 결정하며 압도적인 템포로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5경기 나폴리 vs 코모 1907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나폴리 루카는 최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와 압박을 동시에 수행하며 상대 수비를 계속 흔든다.
폴리타노는 측면에서 템포를 끌어올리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그는 돌파 타이밍과 커팅 각도가 정교하며 하프 스페이스에서 찬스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뛰어나다. 데 브라이너는 경기 전체의 리듬을 설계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코모 두비카스는 개인 돌파력은 좋지만 팀의 템포가 느려 상대 수비가 쉽게 라인을 복귀한다. 보이보다는 중앙 수비에서 제공권은 안정적이지만 전방 빌드업 참여가 제한적이다. 니코 파스는 측면에서 방향 전환을 시도하지만 템포가 느려 역습 전환 타이밍을 놓친다. 문제는 중원에서의 전개 속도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나폴리 승. 이 경기는 템포와 리듬의 차이에서 승부가 갈릴 것이다. 나폴리는 데 브라이너의 전진 패스와 폴리타노의 속도 조절로 경기의 방향을 통제할 가능성이 크다. 반면 코모는 공격 전환이 느리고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대응력이 떨어진다. 결국 경기 전체를 지배할 템포를 가진 나폴리가 홈에서 승리를 거머쥘 가능성이 높다. 6경기 토트넘 vs 첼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토트넘 히샬리송은 박스 안 움직임이 활발하고 세컨드볼 반응 속도가 빠르다. 그가 수비수를 끌어내면 쿠두스가 즉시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하며 공격의 템포를 이어간다. 사비 시몬스는 중앙과 측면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전개 템포를 조율하고 볼을 받는 위치마다 공격 전환의 리듬을 만든다. 이 조합은 토트넘이 전진 압박 후에도 빠르게 세컨드 지역을 점유할 수 있게 만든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첼시 주앙 페드로는 전방에서의 압박 가담은 적극적이지만 공을 뺏긴 뒤에 복귀 속도는 떨어진다. 페드루 네투는 돌파력은 뛰어나지만 수비 전환 시 1선과 2선 간격이 벌어지며 팀 전체 밸런스가 흔들린다. 엔소 페르난데스는 중원에서 전환 패스를 주도하지만 리커버리 타이밍이 늦을 때 상대에게 중원을 내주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첼시는 전방 압박 이후 세컨드 라인 비는 구간을 쉽게 허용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토트넘 승. 첼시는 압박 강도는 높지만 리커버리 간격이 느려 중원 통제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토트넘은 사비 시몬스와 히샬리송의 빠른 점유 전환으로 세컨드 지역을 완벽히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 경기는 토트넘이 압박과 템포 모두에서 첼시를 앞서며 결정적인 찬스를 효율적으로 마무리할 흐름이다. 라인 간격의 안정성 차이가 결과를 좌우할 경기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